지난주는 우리가 육체의 이익을 따르는 문제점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드렸었다면 이번 주는 영혼의 이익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그 주제를 이렇게 잡았는데요. 그 열매 맺으며 재림을 준비하자라는 것을 이제 주제로 각 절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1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오 하나님의 사람아, 너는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하나님의 성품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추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이것들을 피하라는 얘기는 그 앞에서 말씀했던 것이요. 그 돈을 사랑하는 그 마지막 구절, 바로 전절에서 말씀하신 그 돈을 사랑하는 것을 이제 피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대신 요 아래 것들을 너희가 추구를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하시는데, 의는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옳다 하시는 행위들, 그걸 추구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은 하나님의 성품을 이제 닮아가는 그런 행위를 이제 추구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믿음은 당연히 구원 얻는 믿음은 이미 구원 받은 거니까 그 이후로 예수님의 믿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 사랑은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우리 요즘 요한일서 말씀 나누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형제를 사랑하는, 서로 사랑하는 것, 이제 그 사랑을 너희가 추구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거고요. 인내는 그 오래 참음에 대해서 이제 말씀하시는 거고요. 온유는 우리가 잘 아시죠? 성경의 그 온유의 개념은 통제에 따르면서 순종하는 게 온유다라고 말씀을 이제 드렸기 때문에 그냥 이걸 아무것도 이거 모르시는 내용으로 이걸 보시는 분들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우리는 각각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을 모두 이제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뭐냐면 결국은 성령님의 열매를 맺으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여기 오래 참음, 온유, 사랑, 믿음, 다 이게 하나님의 성품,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성령님의 열매와 관련된 말씀들인 거죠. 자, 그래서 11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디모데, 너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의와 하나님의 성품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 등 성령님의 열매 맺는 일을 열심히 추구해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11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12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영원한 생명을 붙들라. 그것을 위하여 너 역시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고백을 고백하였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이제 갑자기 말씀하시는데요. 이거 무엇과 도대체 왜 싸워야 되는 것이냐, 이거 갑자기 왜 싸움을 얘기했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앞에서 말씀하신 게 성령님의 열매 맺는 일이요. 그 성령님의 열매를 맺을 때 죄가 늘 방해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죄와 계속 싸워 나가야 된다. 그 선한 싸움을 너희가 싸워야 된다라는 의미로 이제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붙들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미래에 누리게 될 그 영생의 보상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우리가 누리게 될 그 영원한 생명, 그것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걸 붙들라. 그걸 기억해서 너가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열매 맺는 일에 열심을 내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하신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부르심을 받았다고 디모데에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디모데는 이제 이러한 삶을, 그러니까 열매 맺는 일을 열심을 내는 이런 삶을 살면서 또한 그것을 이제 전하도록 사역자로서 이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바울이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주는 것이죠. 너는 그 일 때문에 부르심 받았으니까 그 일에 열심 내고 가르쳐야 된다. 그리고 선한 고백을 고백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디모데가 실제로 이제 그런 삶을 살겠다고 아마 고백을 했던 것 같아요. 나는 열심히 열매 맺는 삶을 살면서 다른 사람들을 그렇게 가르치겠다라고 고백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과거에 했던 그 얘기를 다시 한번 기억을 상기시켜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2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열매 맺기 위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영생의 보상을 기억하면서 싸워라. 그것을 위해서 너도 부르심을 받은 것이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고백을 하지 않았냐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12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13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눈 앞에서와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선한 고백을 증언하신 그리스도 예수님 앞에서 내가 네게 명하노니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잠깐 좀 정리를 하시자면 내가 너에게 명한다는 것이 그 다음 절이랑 연결시켜 생각하면 그 열심히 열매 맺으라는 얘기거든요, 결국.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것은 갑자기 모든 것을 살리시는 하나님은 갑자기 왜 얘기를 했느냐는 거예요. 이게 왜 이 얘기를 왜 갑자기 이 말씀을 했느냐. 믿는 자를 살려서 영생의 보상을, 방금 12절에서 나눴던 이야기요. 그러니까 믿는 사람을 살려서 그 영생의 보상, 그 영생의 보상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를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이제 확인을 시켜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 그럼 그렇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다음 구절이요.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선한 고백을 증언하신 예수님이라고 얘기하는데 갑자기 본디오 빌라도 얘기는 왜 했을까요? 본디오 빌라도 얘기는 왜 하며 또 본디오 빌라도 앞에서 증언했다는 그 고백이 도대체 뭐냐 라고 이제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문맥상 요한복음 18장 36절을 의미합니다. 뭔 소린가 하면 내 왕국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니라. 만일 내 왕국이 이 세상에 속하였다면 내 종들이 싸워서 나를 유대인들에게 넘겨주지 아니하였으리라. 그러나 지금은 내 왕국이 여기에서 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왕국은 이 땅을 회복시키는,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이기게 만들어서 로마로부터 우리를 독립시키는, 유대인들을 독립시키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랬다면, 그런 나라가 맞다면, 내가 그 일을 위해 왔다면 유대인들이 나를 절대로 너한테 넘겨주지 않았겠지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내 왕국은 이 땅에 속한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신 바로 그 말씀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위에 두 가지를 이제 왜 말씀했느냐? 모든 것을 살리신 하나님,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 앞에 선한 고백을 증언하신 예수님, 이걸 왜 얘기를 하셨는지 종합해보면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죄와 싸우면서 12절 말씀이죠. 열매를 맺어야 될 11절 말씀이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즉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죄와 싸우면서 너희가 열매를 맺어갈 때 하나님의 손으로 살아나서 너희가 영생의 부활을 앞으로 이제 누릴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이 세상이 아닌 이 새 세상에서 너희가 영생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손으로 살아나서 영생의 부활을 누리고 싶다면, 또 이 세상이 아닌 새 세상에서 너희가 그것을 누리고 싶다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죄와 싸우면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만 한다라고 그걸 이제 명령을 하는 것이죠. 라는 의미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셨죠? 약간 어렵지만 <laughs> 이해가 되셨죠? 자, 그래서 13절 의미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모든 것을 살리시는 성부 하나님 앞과 빌라도 앞에서 선한 고백을 하신 예수님 앞에서 내가 네게 명하노니 너는 열매를 맺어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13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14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 있을 때까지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이라는 건 당연히 재림을 말씀하는 것이겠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바로 그 재림. 그리고 이 명령을 지키라는 것은 바로 위에서 말씀했던 돈을 사랑하는 마음을 버리고 죄와 싸우면서 열매 맺는 일에 그 열심을 내라는 바로 그 명령, 그거를 너희가 지켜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만 영생을 주신 하나님과 이 세상이 아닌 새 세상에서 누릴 수 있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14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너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흠이나 책망받을 것이 없이 이 명령들을 지켜내라. 또한 그것을 사람들에게 가르치도록 하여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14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어진 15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분께서 자신의 때에 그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그분은 찬송받으실 유일한 권능자이시요 왕들의 왕이시며 주들의 주시니라 라고 말씀하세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이 15절 말씀과 아까 전에 우리 함께 읽었던 16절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시면 이 설명이 15절 16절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묘사한 구절들인데 이 내용을 자세히 보시면 예수님이 아닌 구약시대의 성부 하나님에 대해 묘사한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찬송받으실 유일한 권능자, 왕들의 왕, 주들의 주, 이게 다 시편에서 나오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리고 특별히 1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본 사람이 아무도 없으되라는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근데 예수님은 다 봤거든요. 우리는 지금 못 봤지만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봤는데, 그런데 도대체 왜 갑자기 그러면 성부 하나님에 대한 묘사 부분이 이렇게 얘기가 나오느냐, 갑자기 왜 이렇게 얘기를 하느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왜 굳이 이렇게 썼는가 하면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는 단순히 예수님만 재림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마지막 심판 때 이제 오실 때는 예수님이 혼자 오셔가지고 재판하시는 것이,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고 성부 성령 하나님의 영광 중에 함께 오시기 때문에, 연합해서 함께 오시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연합해서 이 땅에 오실 때 그 모습은 어떻게 오실지는 상상을 할 수 없습니다. 겉모양은 아마 육체를 가지실 거는 분명할 것 같아요. 내가 올라간 대로 그대로 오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육체를 가지신 모습으로 오실 건 맞긴 맞는데, 삼위일체 하나님의 어떤 영광의 모습으로 나타날지는 아무도 예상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달리 말하자면 이제 마지막 심판날은 성부 하나님께서 친히 내려오긴 하시는데, 그런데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습으로 오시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는 이런 모습으로 묘사를 했다라는 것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찬송받으실 유일한 권능자이시고 세상 모든 왕들 중에 왕이시고 주라고 불리는 자들의 주인 되시는 바로 그런 분이시다라고 위엄에 대해서 이야기했다는 것이 이제 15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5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심판날 삼위일체의 모습으로 나타나실 텐데 그분은 찬송받으실 유일한 권능자이시고 왕들의 왕이시며 주들의 주가 되신다라는 것이 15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16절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그분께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그분은 아무도 접근하지 못할 빛에 거하시며 아무도 그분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도 없나니 그분께 존귀와 영존하는 권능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라고 말씀합니다. 그분께만 죽지 아니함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은 이제 영혼육 모두 죽지 않는 분은 하나님뿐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잠깐 죽으신 것은 맞지만 신령한 육신을 입으셨기 때문에 이제 죽지 않으시죠. 그래서 이제 모든 영혼육이, 우리 인간은 영과 혼은 삽니다. 하지만 그 누가복음을 보면 혼도 죽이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죽을 수 있는데 영과 혼과 육신 모두가 죽지 않는 분은 우리 하나님밖에 없다. 그리고 아무도 접근하지 못할 빛이요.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접근하지 못할 빛 가운데 계신다는 거죠. 그리고 그 심판 이후에는 우리를 그곳으로 데려가세요. 그래서 새 예루살렘에 대해서 묘사한 내용을 보면 거기에는 더 이상 해도 없고 달도 없고 빛이 아무것도 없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빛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태양보다 7배나 더 밝은, 그러니까 완벽하게 밝은 빛으로 세상을 비추시기 때문에 빛이 필요 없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곳으로 이제 데려가시는 거죠. 자, 그리고 아무도 그분을 보지 못했고 또 볼 수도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생각해보면 아브라함과 야곱은 하나님을 뵀습니다. 그죠? 아브라함은 자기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뵙고 식사까지 대접했어요. 그리고 야곱 같은 경우는 씨름까지 했잖아요, 하나님과. 그리고 유대인들, 그러니까 2000년 전에 유대인들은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뵀습니다. 근데 왜 그분을 보지 못했고 볼 수도 없다고 말씀하시느냐? 사실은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 오신 예수님을 뵌 거죠. 아브라함도 그렇고 야곱도 그렇고 하나님의 천사라고 구약시대에 표현한 하나님의 천사들이 사실은 육신을 가지고 오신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읽어보시면 처음에는 천사인 줄 알았는데 읽다 보면 이 하나님 얘기를 하고 있네, 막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전부 다 예수님이신 거죠. 육체를 가지고 오신. 그래서 그분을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요한 같은 경우도 환상 중에 예수님은 뵀죠. 하지만 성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성부 하나님을 뵌 자는. 자, 그런데 마지막 날에는 어떻게 되느냐? 성부 하나님께서 어떤 형태로든 당신의 모습을 드러내신다는 거죠. 이제 아무도 뵙지 못했지만 그렇게 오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16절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오직 하나님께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그분은 접근 못할 빛에 거하시며 아무도 보지 못했고 볼 수도 없는 분이시다. 그분께 존귀와 영존하는 이 권능이 있기를 원한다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16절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을 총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열매 맺기를 추구하되 죄와 싸우면서 영생을 붙들어야 된다. 너희가 이것을 위해 너는 디모데에게 이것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고 귀한 고백도 했었다. 하나님과 예수님 앞에서 내가 그래서 명령을 하는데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위의 명령들을 굳건하게 지켜라, 그리고 가르쳐라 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은 찬송받으실 권능자요 참된 왕과 주시며 죽지 않으시고 빛에 거하시며 아무도 볼 수 없다. 그분께 존귀와 권능이 있기를 원한다. 그래서 이런 권능의 모습을 가지고 다시 오실 그 하나님 오실 때까지 너는 이 명령들을 지켜나가라 라고 얘기했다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 본문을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위대한 하나님께서 곧 재림하시기 때문에 그때까지 너는 죄와 싸우면서 열매를 맺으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데 열매를 맺는 내용에 대해서는 그동안 많이 강조해왔고 우리가 나눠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약간 다른 시각에서 본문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적용 시간에 재림을 준비하는 삶에 대해서 세 가지 이야기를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왜 우리가 열매 맺어야 되느냐. 그리고 두 번째는 열매 맺기 위한 태도를 우리가 어떻게 가져야 되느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영혼의 이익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결론이요. 열매 맺으면서 재림을 준비하자라는 것을 주제로 나머지 이야기는 삶에 적용하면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